궁극의 케넨 등장! 다 죽여! 찢어 죽여 그냥. Good. 제목 궁극의 AP 케넨. 궁극의 AP 케넨 간다. 이 판 먹잇감이 딱 보이죠? 르블랑 룰루 제리. 잘 큰 다음에 뒤로 싹 돌아가지고. 이거 탈진도 안 들었네. 미쳤네. 죽여버려야겠다 이거. 감히 탈진을 안 들어? 케넨인데? 와우. 막 들어와버리네 그냥. 어? 나 이거 공속 안 들었나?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공속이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? 아, 나 공속 안 들었네. 케넨 이거 공속 있고 없고 차이 진짜 큰데 조졌어요. 리얼 왠지 공격 속도가 겁나 느리더라 이거. 겁나 느리더라고 이게. 와, 어떻게 이렇게 느릴 수가 있냐? 다이브라도 조져 이거? 다이브 되냐? 스턴은 넣었다잉. 진짜 개 억까를 하는구만 이거 완전. 그래, 이 정도는 해야지. 이 정도는 해줘야지 게임이 할맛나지. 야무졌다. 야 이거, 야 타워 골드를 먹는다고 이거를? 이게 먹어지네? 자, 타워 앞에서 이제 뚜깝 해주면 되죠 이거. top에 누구 오나? 나 이거 패야 되는데. 타워 앞에서 패야 되는데 이거 못 참는데. 이거 못 참는데. 그렇지! 호, 리신 good! 맛있다. 다이브 할만한데 이것도? 오, 이게 맞아? 카밀리 집갈텐데. 와, 공속 존나 느려가지고 미는 것도 답답하네 이거. 이래서 룬이 필수다. 나중에 제리룰루 원콤 이거 그부를 2코로 가겠다. 원콤 될 정도로 딜 나오면 이제 한타 때 딜 못해야 되네. 지금 성장이 아주 야무지기 때문에 그불까지 야무지게 뽑을만하다. 와, Q 데미지 봐.
와! Q딜 진짜 이건 매번 새로워. 그냥 매번 새로워 데미지가. 바로 궁 박아주고요. 또 집 가야죠 이러면 카밀. 이걸 집 안가? 뭐 505나? 여기서 505면 죽긴 할 수도? 자, Q까비. 쿨 때마다 돌려주면 되죠 그냥 Q는. 아, 이게 안 맞네? 502 아래에 있으니까 한 칸 정도는 더 먹을만 하죠 이거. 자, Q 한 번 얻어 걸리면 이거 데미지 미치거든. 여기. 와우! 이게 교류발전기 딱 터지면서 그냥 어우 야! 어우 야! 아, 이거를 플래시를 안 쓰네. 안 쪼네 이거. 야, 이거 진짜 미쳤다. 단단히 미쳤다 진짜. 궁극의 표창 날려준다 이거. 단단히 미쳤다. 집을 안 간다 이거. Q 한번 얻어 걸리면 뒤지는겨? 나 이거 궁도 돌아 이번에. 어우. 궁극의 표창 까비. 궁극의 표창 까비. 궁극의 리신. 하하. 집을 안 가. 어? 억까하고 싶게 말이야. 이걸 왜 집을 안 가. 오케이. 3,500원 미쳤다. 벨트에 그불 교류발전기. 와우. 궁 돌자마자 텔 아래에다 써가지고 게임 터트릴 수 있음 이거. 보띠오 잡으러 간다 이거. 제리 집 가나 저거? 궁극의 케넨 슛! 궁극의 케넨 슛! 여기 까비. 그냥 바로 억까 해버리고요. 못 참지, 못 참지. 제리 CS 못 참지. 그냥 아이스크림 돼버리잖아. 원래 정배는 우측이네. 근데 이 판은 내가 데캡을 가고 싶네? 궁극의 케넨 등장! 다 죽여! 찢어 죽여 그냥. Good. 존나 시원하다 그냥. 각이 나온다? 각이 나와. 케넨 나왔는데 탈진 안 들면 그냥 바로 참격시켜줘야지. 어? 알았어 알았어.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을게. 에이, 더러워서 안 먹는다.
도망쳐. 존나 쫓아온다. 오 슈발. 니가 거기서 왜 나와? 아니 뭐야? 카밀이 여기서 나오네? 누구든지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어라? 이거 뭐야? 왜 날 물어 얘는? 날 물면 뭐 어쩔 건데. 이거 돌아서 궁각 한번 봅시다. 돌아가서. 자, Q 세지. Q 졸라 세지. 일단 한번 가봐. 자, 궁 써 그냥. 5050 죽여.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50 일단 죽이고. 이거 뭐야? 빨간색 원 뜨는 거 뭐지 이게? 바론을 간다고? 바론 에바인 거 같은데? 아닌가? 오, 힐 신기하다 저거. 공격 사거리가 늘어나는 거구나. 아, 힐 사거리가 아니고 공격 사거리가 늘어나네 지금 보니까. 아, 데캠 나온다. 데캠 나온다. 알려줘 씨발. 죽여! 카밀 아무것도 못하죠. 아, 궁풀 한번 시원하게 써야 되는데 이거. 뭔데 뭔데. 아, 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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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무섭다 무섭다. 요기 까비. 요기 씨발. 자, 각 나온다. 일단 죽여. 일단 죽여. 궁 아직 남아있다. 들어간다! 슛! 다 죽여! 아이 분신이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들. 아니 야, 르블랑 분신에 이거 오공 분신에 진짜 다 분신이네 저거. 개억까네 이거. 죄다 분신이요. 이제 깝친다 또. 안 보이는 시야로 한 다음에 이게 보이네 까비. 아, 나 이거 궁풀 맛없는데 이번 거는 좀 맛있게 들어갔어야 했는데 좀 맛없게 들어갔다잉. 어우 제리. 야, 베인 맞딜 질 뻔했다 저거 방금.
살려줘. 와, 이거 스턴 타이밍에 슈벌. 보셨죠? 이렇게 됩니다. 사이드에서 아무리 템 차나도 못 이겨요 카밀은. 저거 심지어 심파자 하나인데. 자, 여기서 일단 대기. 리신 쫓기고 있으니까 기다리다 보면 큰 거 옵니다 이거. 지금이니? 지금이 아니었네? 씨발 나만 죽인다. 아, 이거 리신 그냥 가인 빼게 만들고 싸울걸. 어? 공 써 그냥. 에이, 공 쓰지. 오? 플래시 공! 아! 아, 너에게 닿기를! 아이씨. 아, 플래시 존나 맛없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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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밀리오 저게 공격 사거리 늘려주니까 베인이 이게 미쳐 날뛰네 그냥. 야, 베인 딜량 1등이네.